일단 뭐 대형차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감가 요인은 좀 많이 있어요. 요렇게 이제 감가가 많이 된 차량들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조금 메리트 있게끔 구해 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차량을 구하시는 분들은 경매장을 이용하기를 저는 추천을 드리고 싶네요. 네, 안녕하세요. 경매하는 형아입니다. 아, 오늘은 오늘 나와 있는 곳은 경기도에 위치한 에이제이 셀카 옥션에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오늘 낙찰받은 차량은 어, 고급 대형 세단입니다. 에쿠스 브이에스 오백 프레스티지 모델이고요. 뭐 에쿠스 모델에서는 거의 끝판왕 차량이라고 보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어, 옵션이며 어, 차량이며 아주 고급 차량으로다가 속해 있고요. 십사 년 등록, 어, 십육만 킬로, 키로수는 조금 있지만 어, 점검을 해보고 차량이 괜찮으면 입차를 들어가기로 해서 이렇게 점검을 해봤더니 어, 차량은 역시 관리를 잘 해놨더라고요. 역시 비싼 차를 이제 운행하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차에 대한 애착이 조금은 더 있지 않을까 갑자기 이렇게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오늘 차량은 브이에스 오백 어, 프레스티지 모델을 낙찰을 받게 됐고요. 어, 진짜 시작가가 되게 저렴하게 나왔습니다. 오늘 어, 이천만 원에 시작이 됐고, 오늘 차량 어, 낙찰 리뷰를 이제 해볼 건데요. 지금 차량 앞에 와가지고 제가 이렇게 있는데, 이 차량에 대해서 전반적인 점검 내용과 이 차량에 대해서 어, 옵션이라던가 이 차량 현재 상태를 갖다가 한번 또 어, 알려드려야겠죠. 네, 지금부터 같이 함께 보도록 어, 하겠습니다. 같이 보시죠. 자, 이 차량은 이 차량에 대해서 키로수며 어, 사고 유무며 어, 낙찰가, 시작가 전부 다 어, 초반에 다 띄워드렸을 겁니다. 그 띄워드린 내용을 토대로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어, 지금 오백 프레스티지 등급에서 리무진 등급도 있고 요 등급도 있는데, 어, 리무진 등급은 잘 많이 찾지는 않아요, 사실. 그래서 이분도 요 등급을 찾으셨던 것 같은데, 어, 옵션은 썬루프만 빠진 풀옵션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엔진을 아까 점검했을 때는 커버를 열어갖고 다 점검을 해드렸지만 지금은 이제 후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커버는 따로 열지 않겠습니다. 어, 지금 차량 엔진룸 상태고요. 황사나 이런 것 때문에 먼지는 덜어 있습니다. 그렇지만 커버를 열고서 봤을 때 전혀 어, 누유라던가 이런 부분도 없었고요. 지금 현재 시동을 걸어 놓은 거지만 어, 소음도 굉장히 조용하고 차량 자체가 워낙 배기량도 크고 워낙 씨씨가 높다 보니까 묵직하게 나가는 그런 차량으로다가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차량 아까 보신 대로 사고는 전혀 없어요. 전혀 없고. 자, 외판을 한번 뜯어 볼게요. 먼저 보이는 게 여기 보시면은 십사 년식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에이에스씨씨 차간 간격 유지해주고 충돌 방지해주는 에이에스씨씨라는 어, 옵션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거의 뭐 보통 초창기죠. 어느 정도 고급 차량에만 들어갔었던 그런 옵션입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카메라도 같이 어, around view가 들어있기 때문에 카메라도 이렇게 앞에 전면 카메라가 있습니다. 자, 앞에 라이트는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삼 구짜리 굉장히 이뻐요. 밤에 보면 음, 삼 구짜리가 들어가 있고, 뭐 지금 고속주행을 분명히 했었을 텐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관리를 깨끗하게 잘 해놓은 것 같아요. 본네트나 이런 데는 어, 도레에 튄 기스라던가 이런 것도 전혀 없고요. 앞 반바 쪽 이렇게 보시면은 앞 반바는 지금 밑에 하단 부분이 이렇게 이제 쓸렸어요. 쓸린 부분이 있는데 요거는 전차주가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붓터치 작업을 해가지고 이렇게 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낙찰 받으시는 분한테는 제가 이제 고지를 드렸지만 요 부분은 아무래도 좀 해서 타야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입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보시면은 어, 세차를 안 해서 이렇게 중간중간에 이렇게 그 먼지, 지금 먼지는 묻어 있는데 전체적으로 휠 상태는 깔끔합니다. 대신 이렇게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음, 주차 기스는 조금씩 있어요. 주차 기스는 조금씩 있다고 고지를 드렸고요. 어, 타이어는 한 오십, 육십 퍼센트 정도, 어, 그 정도 남았네요. 예. 타이어는 뭐 앞으로 뭐 괜찮을 것 같고, 사이드미러 광택으로다가 어느 정도 커버가 될 정도입니다. 그래서 따로 안 해도 되고, 엘이디나 이런 것도 다 깨짐 없이, 어, 습기 없이 아주 괜찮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문콕이 하나 있어요. 문콕, 문콕이 하나 있고, 나머지는 이쪽 부분에서는 그렇게 큰 데미지는 없습니다. 살짝살짝의 기스는 있지만 어, 광택으로 좀 커버가 될 정도고, 그리고 지금 이렇게 보면 요런데 여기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살짝 큰 화면으로 보여드리면 이렇게 이런 것도 광택으로 웬만하면 커버가 되지만 기스는 아, 조금은 남아요. 이런 약간 패인 것들, 이런 것들은 조금 남으니까 이런 건 감안을 좀 해주셔야겠습니다. 뒷타이어도 앞타이어랑 비슷하게 남아 있고요. 뒤쪽을 보시면은 여기 뒷반바인데요. 어, 이 전차주가 이렇게 하고 뒤로 이제 후진을 하다가 이렇게 뭐에 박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스크래치도 났지만 스크래치가 나면서 이렇게 크랙이 갔어요. 그래서 요거는 반바를 앞반바 아까 하려고 했었던 부분과 뒷범버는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요 부분뿐만이 아니고 여기 옆에 보시면은 이렇게 요 부분도 이렇게 스크래치가 있고요. 여기가 약간의 단차가 있습니다. 여기에 제가 볼 때는 안에 피스가 있는데, 피스가 아니고 요 안에 클립 같은 게 있는데 그게 빠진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를 이렇게 걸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부러지거나 그랬으면 그걸 다시 해야 되고요. 이렇게 하면 되고, 어, 지금 이쪽 부분도 마찬가지로 반대쪽과 비슷합니다. 상태는. 여기 저쪽 부분도 이쪽에 문콕이 있듯이 여기도 문콕이 있네요. 이렇게 문콕이 있었고요. 여기는 이렇게 붓터치 작업으로 해서 들어갔기 때문에 요거 약간 조금 보기는 싫은데 뭐, 뭐 차주님이 어떻게 하실지를 결정을 아마 하실 것 같고요. 자, 외판은 어, 이게 전부입니다. 외판은 지금 말씀드린 게 전, 전부고요. 자, 여기 보이시는 어, 후측방 경고등 센서 있고요.
자, 이제 안에를 볼게요. 안에를 보게 되면 딱 보이는 게 브라운 시트예요. 브라운 시트. 브라운 시트고, 지금 내장재 상태에서는 이렇게 약간 슬림은 있는데 이런 거는 레저왁스 해가지고 좀 닦으면 웬만해서는 다 없어지기 때문에 이런 거는 크게, 어, 문제는 될 것 같지 않고요. 아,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메모리 시트, 아, 버튼이 굉장히 많죠. 후측방 경고등, 에이치유디 버튼, 주차 소리 나는 거 등등 여러 가지가 있고요. 얘 같은 경우는 지금 시트도 그렇고 뭐, 어, 나쁘지 않습니다. 십육만 킬로 운행한 정도의 시트가 이 정도라 그러면 아주 양호한 편이죠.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그리고 키로수를 보시게 되면 십육만 사천육백 킬로, 십육만 킬로를 탔고요. 어, 지금 핸들을 이렇게 보시면은 오른쪽은 괜찮아요. 아주 부들부들 가죽 살아있고요. 왼쪽은, 어, 왼쪽 손이 좀 땀을 많이 흘리시는 분인 것 같은데 왼쪽은 약간 해졌어요. 살짝 이렇게 해진 부분이 있습니다. 자, 여기 차선 이탈 방지도 이렇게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있습니다. 왼쪽 오른쪽 제가 이렇게 이렇게 핸들을 돌려봐도 음, 등속 조인트라 아니면 뭐, 어, 핸들 유격이나 이런 건 괜찮습니다. 약간의 유격은 느껴지긴 하네, 한데 뭐 크게 운행에 차질을 줄 정도는 아니니까 보고 드렸고요. 어, 아주 크죠? 어, 내비가 아주 큽니다. 어, 내비 있고요. 어, 후방 카메라 그리고 around view 아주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아주 잘 나오고요. 여기, 어, 스마트 버튼이나 이런 건 고급 차량이니까 다 있는 거고요. 따로 별도로, 어, 말씀을 드리진 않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기어 노브는 살짝 이렇게 기스가 있는데 뭐 크게 뭐 눈에 보이기 싫을 정도는 아니고 아무래도 중고차다 보니까 이 정도는 있는 거는 좀 감안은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어, 통풍이나 열선이나 뭐 around view 버튼 보시면은 이제 뒤에 이제 차고, 차고 높이 조절하는 겁니다. 예, 이런 거 보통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있고요. 얘는 지금 뒤에 후석 커튼, 음, 소리 없이 소음 없이 아주 잘 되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조그 셔틀하고 이런 것도 지금 다 이렇게 버튼 체크를 해서 다 괜찮고요. 어, 다 작동 잘 되고 있고요. 에어컨도 빵빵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얘는 지금 A pillar 부분인데 A pillar 부분에 약간 이렇게 스크래치가 있어요. 스크래치가 아니고 요거 약간 뭐 묻은 것 같은데, 어, 스웨이드 재질이에요. 얘가 지금 천장이나 이런 데 보시면은 약간 스웨이드 재질이라서 이렇게 묻으면은 참 요거 뭐 지우기도 뭐하고 그래요. 이렇게 이렇게 문질러서 지운 것 같은데 얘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자재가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정 보기 싫다 그럼 요것만 따로 구매를 해서 끼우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뒷좌석을 보게 되면 지금 듀얼 모니터도 이렇게 다 장착이 되어 있어요. 음, 이렇게 옵션은 뭐, 어, 브이에스 오백이니까, 어, 굉장히 좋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나라 최고의 차니까 아무래도, 어, 옵션은 빠짐없이 다 들어있습니다. 뒷좌석 통풍까지 다 들어있습니다.
자, 트렁크입니다. 자, 뒤에 보시게 되면 굉장히 넓습니다. 트렁크 공간, 적재 공간도 굉장히 넓고요. 밑에 보시면 이렇게 공구들 전부 다 어, 빠짐없이 들어 있습니다. 또한 한 칸 더 내려보면 이렇게 스페어 타이어 꽂혀 있고요. 어, 배터리. 자, 이 차량은 일단 그 상품화 작업을 거쳐서 나가야 될 차량이기 때문에 음, 항상 했던 것처럼 음, 상품화 작업을 거친 후에 차량 모습과 그리고 상품화 작업한 후에 차량에 대한 전반적인 설명은 다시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좀 시간이 없어서 간략하게 하고요. 어, 이제 곧 추석인데요. 음, 즐거운 명절 어, 잘 보내시고요. 이게 뭐 추석 전에 영상을 올릴지 추석을 지나서 올릴지는 모르겠지만 즐거운 한가위 어, 되시고요. 가족들과 함께 오붓한 시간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낙찰 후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경매하는 형아였고요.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